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시월 이십삼일 새벽에 방송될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정치는 지금 망했습니다. 정치는 망했어요. 그게 박근혜 탄핵 과정에서 정치가 붕괴됐는데요. 대통령을 탄핵하면 안 되는 겁니다. 좌우를 떠나가지고. 근데 그걸 이용해서 민주당이 정권을 덥석 주고 주워 먹으면서 문재인 오 년 동안 아주 나라의 동력을 뺏어버리고 국민의 정신 영혼을 탈탈 털어버렸다는 거죠. 저 좌파 사회주의 사회를 갖다가 안착시키려는 게 좌파 진보들 민주당 문재인 오 년이었습니다. 돈 뿌리고 복지는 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국가 동력을 망쳐가면서 빛을 내면서 어, 복지는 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정치는 지금 뭉거, 뭉개졌어요. 고고티비는 보수주의자지만은 어, 할 말은 하는 사람입니다. 어, 촛불의 향연, 촛불의 재현, 촛불의 추억. 지금 윤석열 정권이 솔직히 잘하는 게 꽤 많습니다. 잘하는 게 꽤 많은데 국가 아젠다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음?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문재인 오 년의 적폐를 청산해야 되며 문재인 오 년 동안 국가, 국가 아젠다가 없었어요. 남북평화쇼라고 한반도 비핵화를 들고 나오고 사기를 쳐서 지금 북한은 핵을 완전 무장화하게, 무장화하게 됐고 완벽하게 무력화를 했어요. 대한민국을 갖다가 침략할 핵을 갖다가 완전히 정비가 끝냈어요. 문재인 오 년 동안 국가 아젠다가 북핵 개발이었어요. 북핵 평화라는 미명하에. 북, 문재인 오 년은 국가 아젠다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윤석열이가 국가 아젠다를 지금 뭐 한두 개 갖고 나와 있는데 연금개혁부터 하면 돼요. 연금개혁부터. 그런데 지금 지지율이 그 김건희 때문에 떨어진 거 맞아요. 유월 말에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 나서 지금까지 그대로 삼십 퍼센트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윤석열의 약한 고리가 윤석열 자신보다도 김건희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좌파 진보 민주당 애들이 김건희 특검, 김건희 구속 이걸 들고 나오고 어, 윤석열 퇴진 운동을 벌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 촛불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절대적으로 성공하지 못해요. 여기서 지금 현재 보면은 아니 정권이 오 개월뿐이 안 된 정권을 보고 퇴진하라, 특검하라 이런 놈들이나 그걸 또 빙자를 해가지고 전광훈이 그놈이 광화문에 나와서 교세를 넓히면서 희한한 그 퍼포먼스를 하면서 교회 성가대 같이 그런 걸 하면서 나이 든 사람들이 따라가고 교세 확장하고 돈 끌고 모으는 거 보면은 전 기가 차요.
국민은 너무 똑똑합니다. 박근혜 탄핵 오 년 탄핵 당시에 그 촛불이 지금 그게 잘못됐다는 것을 국민들은 꽤 느끼고 있을 거예요. 앞으로 과거와 같은 그런 촛불 집회는 열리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전광훈 그놈만은 틈만 있으면 광화문으로 나오고 서울시 광장으로 나오고 지 교세 학장과 어? 군중 앞에서 지 존재감, 걔는 지가 하느님 없다 그런 놈이야. 하느님이 없고 지가 하느님이라 그런 놈이야. 그러면서 교세학장과 돈 끌고 모으기에 나, 하니까 그 직업이에요. 직업 그놈하는 그게. 거기다가 좌파 진보는 윤석열이가 무섭고 문재인 이재명이 날아가니까 위기감과 경계감과 공포감으로 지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부닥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전광훈에게 쪽에 좀 많이 모였더라고요. 한 삼만 명 정도 모였고, 이 좌파 애들 보면은 좌파 진보 애들 보면은 지들은 뭐 이십만 명 모였다, 만 명 모였다 그러는데 내가 보니까 몇천 명 안 모였어. 한 이삼천 명뿐이 안 모였어. 경찰 조사는 일만 삼천 명이라 그러고 좌파 진보 민주당 집회가, 촛불 집회가, 그 다음에 전광훈 집회는 삼만 이삼천 명이 된다 그러는데 밥뻥이야. 경찰들도 정신 차려. 옆에 사진 보세요. 민주당 애들 이거 보면은 몇 명 안 보였죠. 한 이삼천 명뿐이 안 보였어. 그런데 이걸 주도하는 세력이 민주당 주도하는, 민주당이에요. 민주당. 촛불 집회를 주도하는 게. 그래서 여기서 또 나오는 게 과거, 쉽게 말해서 데모, 시위 이런 전문권들이 나오고, 거기다가 요번에는 중고생까지 합류시키려고 중고생 홍위병을 갖다가 합류시키려고 그랬던 게 이번에 발각됐다는 거죠. 기가 찬 일이 벌어져 있어요. 우리 세월호 때, 아니 광우병 때 그 삼십 대 그, 어, 엄마들이, 어, 아줌매들이 아기를 유모차에 끌고 한두 살 먹고 갓난아기 육 개월 된 애를 끌고 나와서 앞에 방탄을 세웠잖아요. 방패막이를 세워서 그거를 했던 게 그 광우병 난동이었어요. 솔직히 촛불혁명이 아니라 촛불 난동이었어요. 박근혜 탄핵 과정에서. 저는 그 당시에 주위, 후배, 어? 제가 꽤 그, 그때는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 나가지 마라. 나가면 안 된다. 근데 나이 먹은 사람도 나가더라고. 보수층도 박근혜 쫓아내야 된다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그 결과가? 응? 박근혜를 쫓아냈더니 문재인이라는 놈이 나라를 더 망쳐놔 버렸죠. 그걸 정리하는 게 지금 윤석열인데, 이 좌파 진보 민주당이 주도하는 것은, 주도하는 이거는 공산당과 마찬가지예요. 얘네들은 안 변한다니까요. 협치 같은 거 말도 하지 마. 그 이재호라는 사람이 자꾸 나와가지고 박지원이하고 이재호, 박지원, 이상민 이런 이런 나이 먹은 애들이 나와가지고 애야 애 내가 볼 적에는 나이 먹어도 정신적인 나이가 제대로 돼야지.
그런 애들이 나와가지고 그냥 협치해야 된다. 윤석열이가 문재인하고 이재명 잡지 말고 그냥 협치해서 해야지 국회의석 다수의 국회의석을 가진 민주당과 협조를 받아서 어, 뭐라도 할 수 있다고 그러는 걔네들 협조할 애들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백년 전쟁이에요. 백년 전쟁. 어? 독립군이 반일 일본에 저항하는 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이 들어가서 그게 해방 전후사 인식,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끌고 오는 게 민주당의 뿌리예요. 그 부정, 그거 모르는 사람들은 이 나라 대한민국인의 자격이 될 수가 없어요. 좌우 진보 보수를 떠나서. 그러니까 이 촛불 집회 오늘 같은 것도 이러는데 김용민이 놈이, 김용민이라는 놈이 또 가서 연설을 하고, 어? 김용민이 민형배, 민형배 알죠? 그거 밤토라지 생기네. 민형배 또 한 놈 누구야? 황운하, 이런 놈들이 참석해서 연설을 하죠. 이거는 민주당의 그럼 지침이에요. 그 정도 되면은. 응? 이재명 지키고 문재인 지키려고 어린애들과 무지, 어? 무식한 좌파 진보 애들을 지금 악용하는 거죠. 촛불 집회를 지금 주도하는 애니, 주도하는 애가 나 그놈 되게 싫어해. 김민웅이. 김민석이 형. 김민석 지금 삼선 의원 민주당. 김민석이 형이야. 서울대 총학생 한 놈 김민석이. 그 형이고 또 안진걸이라는 놈이 있어요. 안진걸. 어? 그 생활민생연구소 해가지고 조그맣게 땅 닮아진 놈이 맨날 와가지고 삼성을 갖다 욕하면서 삼성을 뜯어먹으려고 삼성 해체시키려면서 삼성한테 뜯어먹고 어? 재벌 해체해야 된다면서 재벌한테 돈 뜯어먹으면서 하는 놈 안진걸이라는 놈이 있어요. 그러면 백 퍼센트 무조건 보수 정권이면은 반대하는 놈이에요. 또 우, 우희종인가? 있었죠. 서울대 수의학과. 어? 열, 열린, 어? 뭐야, 지금이, 지금이 뭐 더불어민주당인데, 열린민주당, 열린시민당인가? 더불어시민당 한 놈, 저번에 위성정당 거기 대, 대표한 놈. 그 놈들이 주도하는. 걔네들은 어렸을 때부터 현재까지 백 퍼센트 좌파 생각이고 공산사상에 박혀있는 애들이에요. 그런 애들이 지금 촛불 주도를 하고 있어요. 윤석열 탄핵, 촛불 승리, 뭐 전, 전환 행동. 응? 그런데 이게 지금 서울에서 나오는데 이게 안 됩니다. 앞으로. 고고티비의 말이 진리가 됩니다. 좌파 애들이 아무리 뭉치마야 과거와 같이 뭐 삼십만, 사십만 그런 건 절대 없어요. 앞으로. 국민이 눈치챘기 때문에. 어? 그냥 놔두면 돼. 솔직히 말해. 지들 꼴값치고 놀든지 말든지, 어? 그냥 놔두면 되고, 전광훈 같은 놈이 없어져야 돼. 솔직히 보수가 크려면은, 보수가 이기려면은. 전광훈이 주도하고 전광훈한테 자꾸 그래 붙는 이상 차기 총선은 고, 그 국민의힘이 대단히 불리하게 됩니다. 전광훈 저놈 아들이나 황교안 이놈 아들이 또 튀어나오면은.
또 질 수가 있어요. 이런 놈들 때문에. 그놈들은 정치가 아니고 지네 존재감 돈 벌려고 황교안 그놈을 내가 미쳐버렸어요. 요새 보니까. 부산에서도 뜨죠. 어? 윤석열 하는 땡땡땡을 보니 이제 부산이 났을 때, 났을 때 안 됐나? 됐나? 됐다! 나가자! 시월 이십이일 다음 주 일요일 날 나갔지야. 아니 이십이일이 오늘이었네? 근데 이게도 몇 명 안 모였어. 이것들이 습성적으로 직업이 좌파고 직업이 시비고 직업이 데모하는 놈들만 이 짓을 하는 거예요. 이걸 언론에서 내면 안 됩니다, 솔직히. 근데 언론 지형이 지금 중도 좌파가 득세를 하는 세상이니까 어떻게든지 호기심으로 이놈들도 코인빨이 광고빨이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기가 찬 행동이 벌어졌습니다. 고고티비의 말이 진리가 됩니다. 촛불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윤석열의 시간이 앞으로 한 일 년은 갑니다. 윤석열의 시간이 이제 도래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뭐 중고생, 어? 중고등학생 촛불 집회 제일 차 윤석열 퇴진 뭐 십일 차까지 간다 그러나? 이 국바세하고 비슷해. 이준석 국바세하고 어, 신인규라는 놈. 그럼도 십이 차까지 간다는데 지금 사람이 안 모여. 연기처럼 사라져 걔네들도. 이 중고생을 이용하고 무식한 좌파 진보를 이용하는 이 촛불은 어? 촛불로 혁명 정권을 다시 세우자. 이거는 공산주의 사상이에요. 중국의 홍위병, 그죠? 그 다음에 그놈 스탈린 그놈아 누구예요? 그 스탈린 산업혁명하면서 말이죠. 레닌하고 스탈린이 그 애들 키운 거 그런 거 기억이 안 나는데, 응? 얘네는 공산주의 혁명을 하는 거예요. 고고티비의 극우주의자 아니에요. 개혁보수예요. 상식과 양심 있고 잘생긴 사람이에요. 제일 차 윤석열 퇴진 중고생 학, 중고등학생 촛불 집회 십일월 오일 어? 중고생이 앞장서 혁명정권 내세우자. 꼴값 들어가서 돈 보내주세요. 돈 보내주세요. 그런데 돈 보내라는 게 어? 이 주도 세력이 누구냐? 이놈이 그, 그 통진당 출신이야. 통진당 이석기. 이석기 후에 통진당, 통진당 통합진보당 청소년 비대위원장 출신이야. 이름이 최 뭐라 그러던데 몰라 이런 놈은 나는. 어? 통진당 출신의 스물여섯 살 먹은 놈이 열아홉 살 때 촛불 집회 나가서 어? 통진당 출신이 고등학생이 촛불 집회 나가가지고 탄핵 과정에서 떴거든. 그 현재 청소년 비대위원장, 그 당시에 청소년 비대위원장 통진당 출신인데 얘가 이걸 지원하고 있어. 이걸 지원하면서 포스트에 돈 보내주세요. 돈 보내주세요. 저희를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중고등들이 나와가지고 반드시 교복을 입고 나와라. 중고등학생의 신선함을 일어나라. 신선함을 보여줘라. 중고등학생이 일어났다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교복을 입고 나와라. 반드시 노트를 갖고 와서 깔아 깔고 앉아라. 유치하다. 유치해.
요 중고등학생들이 주로 고등학생이겠죠. 중학생. 요 놈들이 통진당의 후예들 공산 사상을 남한에서 주입적으로 받은 놈들이에요. 전교조 따라다니면서 혁명을 갖다가 외치는 놈들. 응? 그러니까 권성동이가 배화교냐? 배화교. 응? 배화교 뭐, 아유, 배화교. 나도 잘 몰라, 솔직히. 어? 그러니 이 권성동이가 배화교냐? 어? 배화교라는 것은 말이지 촛불로 우리 육신을 깨끗하게 한다는 거였는데, 어? 그걸 갖다가 너희가 이용하는 배화교냐? 어? 그리고 이거를 갖다가 왜 여가부에서 서울시에서 지원을 받느냐? 어? 여가부 서울시에서는 이 지원한 이유가 뭐라 그랬어? 응? 동아리 활동 목적으로, 동아리 활동 목적으로 지원하는 건데 뭐 얼마 지원 안 해. 백이십오만 원이래, 백이십오만 원. 응? 백이십오, 연간 일 년에 백이십오만 원 지원하는데, 어, 뭐야. 여가부에서 육십 퍼센트 주고 서울시가 사십 퍼센트 준대요. 얼마 안 주죠? 어? 그런데 얘네들이 이 플랜카드에, 어, 팻말에 서울시 여가부 후원하고 들어간다는 거야. 서울시 여가부, 즉 윤석열 정부가 인정을 하고 윤석열 정부가 촛불 탄핵을 갖다가 찬성하고 지원한다는 식으로 플래카드에 집어넣고 지금, 어, 중고등학생들이 촛불 집회를 한다는 거죠. 응? 근데 서울시에서는 이거 뭐 정치적으로 뭐 의식을 고양하기 위해서 동아리 활동을 하는 걸 지원했는데 만약에 촛불 지원을 하면은, 응? 그 지원금을 회수하겠다 하는데 이놈들이 하는 거 보면 참 애들이 아주 사악하고 간악하고 아주 찐찐하게 이런 거를 갖다가 잘 이용을 해요. 공산당 혁명이 원래 그런 과정입니다. 응? 스탈린의 혁명 과정에서 칠천만 명이 죽었어요. 칠천만 명이. 모택동의 혁명 과정에서 역사적으로 오천만 명이 죽었다 그러지만은 뭐 일억이 죽었단 말도 있어요. 이놈들은, 민주당 이놈들은, 좌파 이놈들은 공산주의 사상의 뿌리 뽑, 공산주의 사상 고고티비 그런 말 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원래. 근데 그 뿌리가 확실해요. 제가 볼 적에도. 지금 대명천지에 이십이 세기에 이런 게나 나오는 거 이해가 안 가, 솔직히 이십일 세기에. 응? 이놈들이 이거 방어하려는 게 뭐예요? 이재명은 버리는 카드야. 문재인만 방어하자는 거죠. 문재인을. 문재인을 살리자. 우리가 촛불 나가서 윤석열한테 끝까지 저항을 해서. 근데 이놈아들은 저항하는 게 아니라 쥐들이 윤석열을 쓸어, 쓰러뜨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박근혜도 저희가 쓰러뜨렸으니까. 아, 참 기가 차다. 고고티비 말이 진리가 됩니다.
촛불로 윤석열을 쓰러뜨릴 수는 없어요. 김건희가 자제해야 됩니다. 윤석열이 넘어가면은 김건희 때문에 넘어가게 됩니다. 김건희가 현 정권에서 이권에 개입하게 되면 윤석열은 넘어갑니다. 그거 조심해야 돼요. 응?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린 학생들을 중국의 공산화 혁명같이 말이죠. 홍위병같이 어린 학생들을 어, 공산화 혁명, 사회혁명 도구로 이용을 하고 있고, 민주당 애들이, 응? 또 민주당 애들이 지금 이거 촛불 집회를 갖다가 특히 고등학생 위주 또는 뭐 어, 촛불 승리 전환 운동, 그 눈이 이상한 새끼, 그 김민웅이가 주도하고 안진걸이가 주도하는 거기는 어? 민주당 내에서 처럼회 이재명 따가리들이 가서 한다는 거죠. 민형배, 김용민, 황운하, 김남국, 최강욱 이런 놈들이 가서 처럼 애들이 지금 주도하고 있다는 거죠. 이재명 살리려고. 그러면은 솔직히 전라도 세력도 그 친문들 말고 과거 디제이 애들은 사람들은 상당히 상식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주새끼들이 또 촛불 든다? 이거 분파 행동이죠. 분파 행동이고 깨집니다. 민주당은 한 깨질 가능성이 대단히 많은데 이 문제가 애들을 이용한다는 거죠. 아, 중학생이 솔직히 뭐를 알아. 한 고등학교 이 학년쯤 돼야지 그래도 사회활동을 하고 사회적인 인식이 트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서구하고 달라요. 서구도 청년혁명이 오고 그 민주주의 혁명이 올 적에 고, 그 서구의 중고등학생들이 많이 그 중, 중등 또는 중고등들이 많이 그 합류를 하는데 대부분이 고등학생이고, 영국과 프랑스와 독일과 미국 이런 나라들은 사회주의, 그 사회적 민주주의 혁명이라는 것은 이백 년 전에 백오십 년 전에 일어난 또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일어난 어, 유럽 혁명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 대학생 위주인데 그들은 철학적으로, 인문학적으로 철학 인문학을 초딩 때부터 엄청나게 가르치고 토론 문화죠. 그러니까 그들은 철학과 인문학을 중심으로서 정치란 것이 무엇인가를 개념이 잡혀있는 애들이에요. 유럽 애들은, 미국 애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같이 좌파 선동에 의해서 촛불 들고 혁명을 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인터넷 보고 좌파가 되고 인터넷 보고 공산당이 되고 또 동영상, 시간 유튜버 보고 보수가 되고 우파가 되고 좌파가 되고 진보가 되고 공산당이 되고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그 나라들은. 철저하게 인문 사회적인 고찰을 갖다가 초등 때부터 가르친다고. 역사, 철학 이런 거를, 사회혁명사, 민주혁명사 이런 거를. 근데 이놈들은 한쪽으로 빠져가지고 전사를 키우고 있죠. 좌파, 진보, 민주당 세력은. 어? 그 통진당이나 민주당이나 정의당이나 같은 뿌리예요.
이놈들은 중학생부터 초등은 뭐라, 초딩은 좀 그렇고, 초딩이야 뭐 사탕 먹어야지 뭐. 이놈들은 요새 초딩 무섭습니다. 초딩, 중딩 무서워요. 초딩, 중딩인데 중고등학생 뭐 교복 입고 나오라 그러는 이놈들은 교복 입기도 싫어하고 말이지. 교복을 풀어 헤치고 말아 자르고 말이야. 사복 입고 다니고 이러는데 촛불 하고 혁명할 때만 교복, 신성한 교복을 입고 나와라 그러는데 아주 꼴값들을 해요. 이렇게 애들을 선동해서 정권을 탈취하려고 그러고 무너뜨리려고 그러는 이 민주당은 없어져야 돼요, 여러분. 아주 짜증이 납니다. 아유, 이거 그, 그 조국 사태까지 우리가 얼마나 봤어요. 우리가 봤죠. 조국 사태 한 삼 년 전에, 어? 시월 삼일, 시월 구일 개천절 날. 그때 보수 우파가 모인 게 아니에요. 백만씩 모였죠, 광화문에. 중도층이 모인 거예요. 민주당 놈들이 조국을 저렇게 수호하고 나라를 엉망으로 만드니까 일반 시민이 나간 거예요. 그때 모인 게 촛불보다 더 모였어요. 시월 삼일, 시월 구일. 우리는 그걸 기다리면 돼요. 전광훈 같은 저는 사이비 목사, 저는 목사 아니야. 사이비 같은 놈이 돈 벌고 지 교사학장을 위해서 이놈의 시기고 오백오십억인가 오백이십억이 그 재개발 교육, 진해 제일교회인가 그거 뭐, 어, 덤탱이 씌워가지고 나한테 한 오백이십억인가 뺏어 먹었잖아. 한 백억 가치를. 그 정도 돈 받아 먹었으면 돈 벌었으면 그만이지. 그걸 쉐이야 뭐 또 광화문에서 늙은 아줌마들 아저씨들 할배 할매들 어? 미친 것들을 데려와가지고 말이지. 어? 거기 말이야. 어? 삼육의 찬송가 단같이 단상에 세워놓고 랄들 하고 있어. 응? 너희가 없어지면 보수가 이겨. 확실히 이겨. 전광훈 너 같은 놈이 없어지면은. 그리고 촛불, 좌파 민주당 이 촛불은 그냥 놔두면 돼요. 어? 지들이 저러다가 제, 제풀에, 어? 제풀에 사라진다고. 근데 언론에서 계속 이걸 보도를 하는 거예요. 어? 보수 진보단체 광화문 집결 충돌 위기. 쟤네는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라니까. 전광훈이라는 보수도 아니고 지금 촛불 주도하는 놈은 진보도 아니고 전광훈 저놈은 사입이고 저놈이 말이야 윤석열 잡아넣자고 촛불 집회 아니가지고 어? 광화문에서 연단 세워놓고 기도하고 지랄하다가 어? 조국이 잡아넣으니까 문재인 퇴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진보 이래 이놈들은 응? 항상 이 짓만 하는 놈들이야. 진보 아니야 이 모인 애들은. 촛불 집회 모인 애들은. 그 다음에 전광훈 그 세력한테 모이는 애들도 얘들은 보수 아니야. 결국은 국민이 결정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